야, 빨리, 빨리 주세요.
나 역시 진짜 헐크야.
줬어요? 아, 졌네요.
나 역시 진짜 헐크야.
님님님님님님님 이리 와봐요. 철, 님님님.
닝닝닝닝닝닝.
저기 아이언맨님, 저 철 5개 캤어요.
닝닝닝닝닝닝.
철 5개 캤어요. 철 5개 캤다고요.
닝닝닝닝닝. 그래서요. <laughs>
안 줘도 돼요?
그래서 뭐 어떻게
네, 안 줘도 돼요.
필요 없어.
님이 가지고 계세요. 오, 여기 석탄 진짜 많네.
그죠?
아, 그곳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꿈의 나라로 나도 떠나고 싶어.
<laughs> 갑자기 웬 타령?
잠깐만요. 근데 문제가 있어요. 여기 어떻게 올라가죠?
떠나고 싶다.
<laughs> 갑자기.
그 꿈의 나라로.
뭐?
나의 어릴 적 그 꿈이 담긴 이상적인 나라로.
그만 좀 닥치세요. <laughs>
이 녀석의 목숨이 끊어지고 싶으냐.
이상의 목숨을 끊어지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잠깐만.
저도 살고 싶습니다.
아이언맨님 망했어요, 우리.
왜요?
길 잃었어요, 우리.
저 왔는데.
에라이 확 죽어버려라.
어? 여기 맞아요, 여기. 님 위에요. 나 우리 온 때가.
예끼 사탄의 인형들 죽어라.
<laughs> 아, 표시해놔요. 아까 이거 목재로.
아이언맨님 어딨어요?
저 여기요.
예끼 죽어라 이 사탄의 인형들.
진짜 막혔어요.
막혔어요? 어? 아닌데?
한마디 용어로 우리 망했다고요.
아니요, 안 망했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제가 보여요.
길이 막혔잖아요, 우리.
어? 진짜네요?
여러분, 저는 지금 여러분이 보여요.
일로. 우리 나가요, 그럼.
도영아!
오!
잠시만요, 이거 용암부터 없애야 되는데.
잠깐만요. 저 이끼.
그리고 위에는 어떻게 가요?
근데 광산에 원래 이끼벽돌 없지 않나요?
아니, 유적이에요, 유적.
이끼 벽돌 있어요, 저.
유적이에요, 이거.
저 이끼 벽돌 찾았어요.
여기 유적이에요.
이거 포켓 에디션은 유적이 있나요?
오! 와! 저 망했어요, 여러분.
왜요?
왜요?
헐.
아유, 죽었어요.
아이언맨님, 빨리 저한테 와요! 아이언맨님! 아이언맨님!
왜요, 왜요?
제가 죽으면.
물 없어요, 물?
아니, 철이 없는데 어떻게
물 아까 전에 제가 봤는데.
물 아까도 있었는데? 아직 살 길은 있습니다.
아니에요. 지금 님 계속 피 채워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직 살 길은 있어.
그럼 괜찮아요.
근데 이건 용암이어서, 아! 얘 꺼졌다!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어.
Fire, fire, 템미규, 템미규, 짜라.
지금 저만 혼자 외롭게 이러고 있나요? 응. 네. 나중에 모두가
우와, 이거 뭐예요? 이게 무슨, 이게 뭐예요?
뭐?
아, 그거 캐지 마요. 그거 표시예요, 표시.
왜요? 무슨?
나가는 그쪽에 나가는 곳이잖아요.
아, 그거 아카시아 나무.
그럼 이쪽으로 나가는 건가요?
네, 그쪽 위에요, 위에.
아, 그렇군요. 아.
우리 길 안 잃었어요.
I can fly.
그리고 어차피 길 잃어도 곡괭이로 계단식으로 파서 나가면 돼요.
아, 그건
문제가 있어요. 그전에 곡괭이가 다 단단한 게 문제죠.
님, 이제 그 화로 만들어서 철 구워야 될 것 같은데.
나온님 죄송한데 좀 나와주세요. 나온님 좀 나와주세요.
응? 아, 그럴 땐 좀 주세요라고 하는 거야.
비켜야지. 비켜야지.
왼쪽으로, 왼쪽. 오케이, 오케이, 열렸어요. 오케이, 길이 열렸어요.
엄마님!
I can
엄마님 어디 있어요?
저 아래요.
fly. I can fly.
알아요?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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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내가 갈게요! 으아!
필요 없어요.
어떻게 그렇게 나한테 심한 말을 할 수 있어? 아!
그냥 할 수 있어.
망했다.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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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철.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왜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왜요?
물 때문에 아템 안 나와요.
아템이 물 때문에 아템 안 나와요.
아템? 아템이 뭐야?
참으로 귀엽군요.
<laughs>
당신은 귀엽군요.
아톰.
됐어요, 됐어요, 이제.
아템 안 나와요, 아템.
아, 재미야.
제가 생각하기에도 아템은 안 나올 것 같아요.
님, 저 고대 유적 있는 데로 한번 가볼까요?
고대이죠?
<laughs> 고자기? 고자?
아니, 착한 생각, 착한 생각, 착한 생각, 착한 생각, 착한 생각, 착한 생각.
<laughs>
유적, 우와!
뭔데요? 아, 그 폐광이다!
기자요?
유적, 유적, 유적! 이야! 유적, 유적 빨리.
폐광? 거기 폐광 진짜, 거기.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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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거기 폐광,
잠깐만, 저 지금 사과 진짜 많이 구했거든요?
그 아이템 진짜 많은데, 거기.
아이언맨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길을 잃지 않았거든요.
그 폐광 진짜 완전 대박이잖아요.
네,
아니네요! 길 잃었어요! Help me! Help me!
<laughs> 그래서 뭐 빠지자마자 길이.
저 지금 당신네 있는 대로 갈게요.
네, 와요, 제발.
안 와도 되는데.
보이님, 갈게요.
아니요. 와도 돼요. 안 와도 돼요. 안 와도 돼요. 저 길을 찾았어요. 저 어디 있습니까?
예요, 근데 님?
여기 있다!
아, 저기에요.
아이언맨님?
네, 저 왔어요.
위로 올라오세요.
아이언맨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이에요?
네, 이쪽으로.
밝혀드릴까요?
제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밝은 걸 보고 이렇게 왔는데 폐광이 있었습니다.
횃불몬.
정말 대단한 생각 아닙니까?
철이다!
우와! 어메이징!
Oh my god.
Oh my 돈가.
근데 진짜 무슨 유령이 나올 것 같아.
아, 마크 할 때 근데 막 높은 데서 떨어지면 막 자기가 떨어지는 거 같고 그러는 느낌이지 않아요?
아니, 여기 절대로 오지 마. 여기 미로예요. 여기 미로예요. 절대로 오지 마요.
아, 근데 어차피 바로 위로 파고 올라가면 돼요, 저는.
그런 무식한 소리.
아, 무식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게 심한 말을.
그렇게 위로 파고 가다간 망합니다. 진짜 망했어, 우리.
귀찮게 됐다.
왜요?
아니에요. 망하지 않았네요.
여러분, 제가 구하러 가겠습니다.
안 와도 되는데.
안 와도 되는데.
이거 무서워하다.
철 진짜 많아요, 여기.
잠깐만.
미라올 것 같아!
아이언맨이 거기로, 아니, 나온이 거기로. 아니, 망해요, 망해요. 절대로. 제 이름표 있는 대로 천천히 뒤로 돌아서 나오세요.
아,
빨리, 빨리 망해요, 우리.
어디 있는데 이쪽? 입구 아닌데?
나 철 많이 구했다.
이쪽 입구 아닌데?
빨리 오세요. 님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나온님 가만히 있어요.
어!
님 저 따라와요.
망했다! 헐!
저 따라와요.
왜요, 왜요, 왜요?
곡괭이 깨졌어.
<laughs> 겨우 그깟 일로. 나온님 거기로 가지 말라고요. 가만히 있어요, 나온님.
괜찮아요. 저희 그 나가는 쪽에 제가 철 10개 구워놨어요.
나온님, 나온님.
근데 그럼 잃어버리면 큰일이잖아요.
저 따라오세요, 나온님.
아니에요. 어차피 가야 돼요.
저 따라오세요.
I believe I can fly.
저 따라오고 있죠?
응, 네.
여러분 같이 가요. 저 지금 저 보여요?
왜요?
이쪽으로 올라와요, 나온님.
살려줘! 아, 나왔다! 나왔다! 아, 저 뒤에 저 있는데. 아, 진짜 뒤에 저 있는데.
잠깐만요. 아이언맨님, 왜 거기 있어요?
네?
뒤에 내가 있다고? <laughs>
힘으로.
네, 갈게요, 그럼.
길을 잃었어요, 저.
뜨끔?
엄매님, 엄매님, 저 여기 있어요.
네.
아,
우리 망했어. 저 망했어요.
저도 망했어요.
길 아주 제대로 잃었는데요.
엄매님, 저도 입었어요.
뭐요?
나온님, 저 따라와요.
저도 갑바 입었어요.
나온님, 저 네?
야, 나와주세요, 님. 님, 근데 이거 입은 거 맞아요? 님 다 하얀색이어서 다 모르겠어요.
예? 갑바 입었는데?
<laughs> 하얀색이요.
와, 진짜 철갑바랑 제 색깔이랑.
하얀색이요.
석탄이다!
석탄은 저도 진짜 많이 있는데, 지금.
나도?
아니, 저 지금 이게 첫 석탄이에요.
저 석탄.
아, 진짜 저 지금 이제까지 목탄 구워서 쓰고 있었어요.
<laughs> 목탄 뭐.
아이언맨님, 충격적인 눈물의 성공.
헐!
아.
석탄을 캐니까 철이 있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좀 멍청한 찌. 농담이에요.
뭐라 했냐?
<laughs> 뭐래?
야, 뭐라 했냐?
농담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방금?
뭐라 해?
야, 진짜 농담이 아닌 것 같았는데?
농담인데요?
아니, 지금 그 말이 농담인 것 같은데?
그 말이 농담.
아닌데요?
지금 그 아닌데요가 농담인 것 같은데?
<laughs> 아닌데요?
아니, 지금 그 아닌데요가 농담인 것 같다니까?
저기요, 그만 좀 하실래요?
님 근데 나가는 곳이 어디죠?
아니, 그러니까 그 말이 농담인 것 같다니까, 나는?
저요, 여기에요, 여기. 원맨이 여기에요.
어디예요?
저기요, 여기 석탄 겁나 많은데요?
저 따라와요.
잠시만요.
절 버리고 가지 마세요.
버리고 갈 거예요.
아, 진짜. 야, 좀 버려. 야, 좀 버려.
<laughs> 좀 버려.
싫어! 절대로 버릴 순 없어.
당신을 버려야지. <laughs>
야, 진짜 좀 버려라.
아, 형아, 석탄. 석탄.
필요 없는 사람은 좀 죽여.
그게 바로 당신. <laughs>
어디예요? 아, 저기군요.
빨리요.
진짜 아이언맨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나 따라와요.
아, 난 왜 이렇게 혼자 솔로 플레이만 하고 있는 건가?
저 따라와요.
솔로.
당신이 이쪽으로 오세요, 팬티맨.
어디예요? 여기죠?
네.
여기 안, 네, 여기 위로 올라오세요.
여기 아닌데?
여기 맞아요.
잠깐, 야, 나도 갈래.
아, 그 아카시아 나무 목재 그쪽 와야 되는데.
누구지?
그 스티브님 아니에요?
스티브님일 것 같아요.
스티브님. 스티브님 오셨어요. 방송님들.
스티브님, 저희 지금 가트찟 사고 있어요.
준호형아, 버리고 가자.
오, 여기 있어요. 아카시아. 아카시아 여기 있다.
정훈이는?
아.
아,
이거 뭐야? 너네 맛있어?
아, 그거 쓰레기야.
다 가져갔어요, 철?
아니요? 저 쓰레기네.
나오세요, 이거.
아!
누가 다 가져갔어요?
나 해무의
스티브님도 이제 들어오세요.
뭐가요?
사인이야.
이거 그 철이요.
왜요? 맛있어. 맛있네. 어떡한데, 임마?
지금 철곡갱이 쓰고 있는 사람.
너.
아직.
아니?
저 좀 있으면 철곡갱이 드디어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이거 철 3개만 있어도 돼요?
자, 육한일의 본명.
저 지금 10개 넘어요.
아이, 님이 제 거 다 빼갔죠?
아니요.
그거 제 건데.
아닌데요? 제가 이거 모아서 이거 캔 건데요?
저 이거 10개 넣었는데, 이쪽 안에.
어?
맛있어.
떨어질 뻔했어요.
저 이쪽 안에 10개 넣었는데, 분명히.
저 안 그랬는데.
사라졌어요, 이쪽 안에.
스티브님,
거미는 이 안에 있다. 어서 나오지 못해.
그게 너야.
무슨 소리야?
누구 맵이에요?
이거 그 제 맵이요.
제 맵이 뭔데요?
누구 나무 하나만 주실 사람. 나무 하나만 있으면 진짜 곡괭이 만들 수 있는데.
아, 진짜 드리고 싶은데.
<laughs> 거지예요, 무슨? 거지예요, 님?
진짜 드리고 싶은데.
님들 이거 보세요. 뭐
거지예요, 님?
저희는 뭐예요?
아이언맨님.
네?
저희는 뭐예요?
여기 그 저희 그 광물 캐고 있어요 지금.
예!
어디서요?
그 광산에서요.
밑에서요.
근데
그
스티브님,
지금이 몇
뭐였지?
제가
시일까요?
지옥문 보이죠? 지옥문 옆에 무슨 뭐 들어가는 데 있을 건데.
저 이름 보여요. 님 지금 난이도 몇으로 했어요?
스티브님, 스티브님, 제가
그 평화로움으로 했어요.
네?
지금 올라가서 자원이랑 이런 거 좀 드릴 테니까 거기서 딱 기다리세요.
아이언맨님 혹시 아이언맨님 혹시 나무 있으세요?
네.
저 주세요.
왜요?
저 있으면 철곡갱이 만들 수 있어요.
그래요.
됐다.
감사합니다.
철이다.
가지세요.
저 팬티맨 지금 보이는 거는요?
네, 기다려요.
팬티맨?
여기요.
이거 아카시아 나무 아닌가요?
아, 그래도 어차피 만들었어요.
님 빨라요, 님들?
아니 이게
스티브님 좀 더 가까이 오세요. 나중에 소리 안 들려요.
이쪽에 똥 있다.
똥이 있다고요? <laughs> 어디?
아, 스티브님 좀 더 가까이 오셔서 얘기하세요.
예!
나중에 그 녹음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이런 거
스티브님, 저 보이세요?
스티브님 똥. 뭐야?
뭐야? <laughs>
왜 보인다, 자샤.
야, 티브 어딨어, 이씨.
스티브 어디 있어?
네.
야, 티브야, 어딨냐?
저쪽! 스티브님! 보인다.
헤이, 티브야, 어딨냐?
여기 있다.
어디?
좀비 피그 hi.
돼지좀비!
야, 티브야, 어디?
아이언맨님 이거 다시 도로 가지세요. 나무 아카시아.
야, 티브야, 어딨냐고.
전 지금 그 뭐였지?
야, 티브 어딨냐?
모르겠잖아요. 좀비 피그.
스티브님! 스티브님, 아카시아 나무 목재 주세요, 저.
야, 티브 이 자샤. 내가 지금 너 생각해서 자원 주려고 나왔더니만 너 들어갔다고?
언제? 역시 피그를 좋아하는구만.
네 녀석의 목숨을 끊어주마.
아, 왜 때려요? 저 졸려 했는데. 아, 지금 노우님이요.
아, 누가 때립니까? 스티브님.
노우님이 계속 때립니다.
아, 나
아, 나, 아, 진짜 맞다.
됐죠? 근데 문제가
진짜 여기! 진짜 여기! 스티브님!
님, 전 탈출하겠습니다.
스티븐!
그럼 이만.
진짜 여기 스티븐님 똥 있는데?
철곡갱이 저 만들었어요.
아, 이쪽에.
저도 철곡갱이 만들었어요.
스티브님 드릴까요?
네.
네.
진짜 스티븐님 똥 있는데?
아, 역시 아이언맨님 마음이 정말 착하십니다.
저거 다 연기입니다.
여기요.
아닙니다. 연기 아닙니다.
좋습니다.
누가 연기라고 합니까?
저거 다음 방송할 때만 착한.
자, 제가 특별 서비스로 지금 팬티님의 본명을 얘기하겠습니다.
조용히 하십시오.